우연아 앞으로 가, 앞으로. 우연아 뛰어.
또 일방적으로 여기서 놀겠다 느낌이.
우연아 앞으로 가. 받아줘, 받아줘.
진수 좋아. 민준이 슛! 그렇지.
몰리지 마, 몰리지 마.
민준이 좋다. 민준이 좋다.
우연아 슛. 슛, 슛, 슛.
현아 슛! 넣어줘! 그렇지! 현아 화이팅해, 화이팅!
화이팅해. 빨리 친구들 화이팅해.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해!
잘했어 얘들아.
야, 얘 울잖아 지금.
뭐야? <laughs> 머리 띄울까?
어, 머리 튀겼어.
<laughs> 머리 띄울까? 저 찍었어?
어, 어.
찍었어. 지금 애들 우리가 골 넣으면 모르는 거 아니야? 가, 앞으로 가! 얘랑아 뛰어! 뛰어! 앞으로 가! 앞으로! 안 돼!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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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드리블? 뭐야? 드리블 드리블? 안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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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민준아 뛰어! 민준아!
아웃 아웃 아웃.
나간 거였어?
어.
우연아 화이팅해 친구들아. 집중하자 그래.
현아, 달라고 계속 얘기해, 거기서.
화이팅하자 화이팅 친구들아 화이팅.
어, 잘했어.
아 그래 같은. 자 하자 하자 하자. 아니야 아니야 막아줘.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우연아 패스 받아줘 받아줘. 옵사이드 아니야?
현아, 달려!
뛰어 뛰어 우연아 뛰어온다 뛰어.
달려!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 가까이 가.
가자!
<laughs>
<laughs>
옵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아, 업사이드 없잖아, 애들은.
애들은 옵사이드가 없어?
어.
얘랑아 뒤로 뒤로.
화이팅해!
화이팅해, 화이팅!
빨리 같은 팀 화이팅해! 역시 머리띠 아팠어. 그치 붙어 붙어 얘들아 붙어! 뺏어 뺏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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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현이 다, 현아, 달려!
뛰어 뛰어 뛰어! 진짜 가까이 가서 아유! 일어나! 우리 애들 힘들겠다. 우린 교체도 없다.
어.
올라가 올라가.
막아줘, 막아줘. <laughs> 있는지 몰랐어. 골키퍼 막아줘.
나갔다. 다행이다.
나갔어?
아.
아. 헉, 뭐야?
왜?
아, 프리킥인 줄 알았는데 저게
아, 골킥, 골킥, 골.
기회야, 기회야.
현아 너무 멀다.
빨리 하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뛰어, 뛰어, 그렇지. 예랑아 뛰어, 뛰어. 예랑아 이쪽으로 뛰어, 뛰어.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패스해줘. 잘한다.
그렇지.
잘했어, 나이스. 우연아 붙어, 붙어.
현아 슛! 아이고, 어우. 코너킥, 코너킥.
좋았어. 잘했어.
그래, 네가 힘들게 뛰지 마. 줘.
아주 잘 뛰는데요. <laughs> 뛰지 말라 그래. 키가 커도 잘 뛰는데. 잘하고 있어. 때려, 때려, 때려. 누가 했을규? 때려, 우연아 때려봐.
현아 슛! 아이고, 아쉽다.
예랑아 일로 와.
우연아 봐, 앞에 봐, 보라고. 경기 안 끝났어. 집중해, 집중. 알았어, 알았어. 화이팅, 화이팅.
그치?
그렇지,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줘. 효남이 잘한다. 올라가, 얘들아. 예랑아 올라가. 우연아 더, 우연아 더 앞으로 가야지.
현아, 현이 달려!
우연아 제껴, 제껴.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가.
제껴 그냥!
앞에 패스해줘, 패스. 앞에 패스해줘. 슛!
슛!
아우.
아, 아쉽다, 아쉽다.
우리 잘한다. 화이팅!
이제 약간 조직이 맞는 것 같아.
뭐가 좀 이제 15분 했어.
<laughs>
근데 요 너무 힘들어. 넓어가지고. 쓰러질 것 같아, 애들 한 3경기 때. 봐, 봐, 집중해.
슛!
내려가자!
아, 아쉽다, 아쉽다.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원래 한국 축구는 결정력 없어.
우리 잘하는데. 그렇지! 뺏어, 뺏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뛰어, 뛰어, 일어나, 일어나.
뒤로, 뒤로. 아니, 뒤로, 옆으로, 옆으로, 승규 앞으로. 우연아, 옆으로. 그렇지. 예랑이 앞으로 가. 우연아, 가져, 가져. 옳지. 일어나.
끝까지, 끝까지.
가까이 가, 가까이 가서 차야지. 우연아, 가까이 몸싸움해. 차, 차, 차. 예랑아, 차! 차! 한 번 더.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우연아, 봐, 봐. 박스로 들어가고. 멀리 차봐, 멀리 차. 옳지. 잘 쳤어. 너! 너!
아! 잘했어, 아들.
우연아, 화이팅해, 화이팅. 친구들, 화이팅. 야, 너 좀 똑바로 누우면 안 되겠니? 엄마 자꾸 일어나야 돼. 형아들 너무 잘한다. 형아팀 이기겠다, 이제.
아까도 이렇게 됐어야 돼. 너무 일방적이었는데 비겼어.
아, 근데 아까 걔네들 잘하더라. 엄청 그 뭐랄까? 수비도 잘하고 애들이 잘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우연아, 벌려줘. 벌어. 앞으로 가. 우연아, 앞으로 가야지. 예랑이 혼자 받아줘. 빨리 가서. 민준아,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예랑아, 뛰어, 뛰어. 바람 너무 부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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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
이거 같이 내려가.
물을 올려놔도 저기 날아간다.
이게 장난 아니야. 못 지킨다. 여기 장소는 좋은데, 그치?
바람이 너무 세다.
산이라. 어머, 몸싸움, 몸싸움.
<laughs>
들어가, 예랑아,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우연아, 뺏어. 그렇지, 뺏어서 우리 팀 줘, 우리 팀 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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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앞으로, 앞으로 가서 더 뛰어. 더 차버려.
어우, 잘했다.
오, 민준이 짱! 잘한다, 민준이 잘한다.
어우, 잘 지켰어.
야!
너무 잘하는데? 야, 뭐, 저런 거 뭐라 하지? 몸 썰어서 이렇게 하는 거?
어.
오, 오, feinting 좋았어.
Feinting, feinting.
막아줘, 막아줘! 멀리 차!
현아 올라가! 현아 더 올라가! 달려 그냥! 달려!
우연아, 뛰어! 라인 따라 뛰어, 뛰어, 뛰어!
달려!
더 세게 뛰어야 돼! 예랑이 한번 줘!
어.
얘랑아 더 내려와.
우연아! 너무 힘들면 줘야 돼. 왜냐면 이게 너무 길어.
어.
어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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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효담아, 효담아. 어이구. 좋죠, 좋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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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열정을 다해 슛했는데 안.
뭐야, 골키퍼가 없어!
얘랑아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얘랑 넘어가야 된다고.
자?
어?
아니 이제 골을 먹었으니까
유모차 안 칠까?
아니야, 됐어.
나 일어날 거야, 계속.
그래, 그래.
뭐야, 유모차 탈래? 어, 알았어.
음.
우리 거야, 우리 거.
오, 여기 앉아. 뛰어, 뛰어, 그렇지! 준수야, 뛰어! 예랑아, 뛰어! 예랑아, 뛰어! 어떡해, 어떡해. 우연아, 반대편으로 가! <laughs> 좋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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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뭐야, 자, 누워. 우야, 집중해, 집중해!
현아 달려!
우현아, 뛰어, 뛰어! 더 가까이 가!
제껴!
차지 마, 차지 마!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오!
야, 이씨, 밀면 어떡해! 뭘, 빨리, 아, 밀면 어떡해! 손 잡아줘, 빨리. 손 잡아줘야지.
왜 밀었어?
이렇게 밀면.
잘했어, 잘했어.
아, 진작에 머리.